사 학년 일 학기 사회 일 단원 지도로 만나는 우리 지역. 일. 지도의 읽기와 활용. 이. 우리 지역의 위치와 특징. 지도의 읽기와 활용. 이 주제를 배우면 나는 지도의 의미를 알고 지도가 필요한 까닭을 설명할 수 있어요. 지도의 요소를 이해하고 지도에서 필요한 정보를 찾아 읽을 수 있어요. 다양한 종류의 지도를 일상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어요. 하나. 지도란 무엇일까요? 우리 집 강아지 미미와 함께하는 미로 체험은 언제나 즐거워. 미미는 길을 잘 찾는다니까. 하지만 나는 한번 들어가면 어느 길로 가야 할지 모르겠어. 미미의 도움 없이 미로 찾기에 성공하고 싶은데 미로에서 헤매지 않고 빠르게 빠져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미로 공원의 길을 한눈에 살펴보는 데 도움이 되는 사진을 고르고 그렇게 생각한 까닭을 이야기해볼까요? 가. 앞에서 본 미로 공원의 모습. 나. 위에서 본 미로 공원의 모습. 같은 장소라도 바라보는 위치에 따라서 다르게 보이는구나. 위에서 내려봐본 땅의 실제 모습을 일정한 약속에 따라 줄여서 나타낸 것을 지도라고 합니다. 지도는 위치, 거리 등의 다양한 정보를 정확하게 전달하려고 정해진 규칙에 따라 만듭니다. 지도를 읽는 방법을 익히면 실제 땅의 모습과 특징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사는 지역의 다양한 정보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도가 필요한 까닭 알아보기. 같은 지역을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을 나타낸 자료를 보고 물음에 답해봅시다. 그림. 그리는 사람에 따라 다르게 표현할 것 같아. 항공사진. 실제 모습을 볼 수 있지만 장소의 이름이 나타나 있지 않아서 알아보기 어려워. 항공사진. 비행 중인 항공기에서 땅의 모습을 찍은 사진. 지도. 정해진 약속대로 나타내서 살펴보기에 편리한 것 같아. 둘. 지도에서 방위표를 이용해 위치를 알아볼까요? 엄마랑 산책을 나왔다가 콩국수를 먹고 가기로 했어. 이 식당에서는 여름철이 아니어도 내가 좋아하는 콩국수를 맛볼 수 있거든. 콩국수에 소금을 넣는 사람도 있고 설탕을 넣는 사람도 있다고 하던데 난 소금을 넣어서 먹을 거야. 그건 양념통이 똑같잖아. 어떤 게 소금일까? 마, 만화를 보고 아린이의 콩국수가 달콤해진 까닭을 이야기해볼까요? 콩국수에 소금을 넣으려고 하는데 어떤 게 소금일까요? 오른쪽이 소금, 왼쪽이 설탕이란다. 바라보는 방향이 다르면 같은 위치도 서로 다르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지도에서는 누가 어디에서 보는지 상관없이 정확한 방향을 나타내려고 방위를 이용합니다. 방향의 위치인 방위는 방위표로 나타냅니다. 지도에 방위표가 없다면 지도의 오른쪽이 동쪽, 왼쪽이 서쪽, 아래쪽이 남쪽, 위쪽이 북쪽이라고 약속합니다. 지도에서 여러 장소의 위치를 비교해 볼 때는 기준점이 어디인지에 따라 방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도를 읽고 현장체험학습 일정에 빈칸에 알맞은 방위를 써봅시다. 경복궁 둘러보기. 경복궁에서 남쪽으로 이동하여 광화문 광장에 도착하기. 찰칵 광화문 광장에서 사진 찍기. 둘 중 하나 선택하기. 광화문역에서 서쪽으로 가서 경희궁 둘러보기. 광화문에서 동쪽으로 가서 탑골공원 둘러보기. 셋. 지도에서 기호와 범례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내 짝꿍 주원이와 나와 미미를 집으로 초대했어. 주원이네 집은 소방서 근처라니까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야. 미미야, 주원이가 그려준 지도를 보고 주원이네 집을 찾아가 보자. 가만, 그런데 소방서가 어디에 있지? 아린이는 주원이가 그린 지도를 보고 주원이네 집을 찾아갈 수 있을까요? 만약 찾아갈 수 없다고 생각한다면 그 까닭을 이야기해 봅시다. 땅의 생김새나 건물, 도로 등을 지도에 약속대로 간단히 나타내는 표시를 기호라고 합니다. 기호는 지도에 담긴 정보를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지도에 쓰인 기호와 그 뜻은 범례로 나타냅니다. 정보를 글자로 표시한 지도. 정보가 너무 많고 온통 글자로만 되어 있어서 한눈에 알아보기 어려워. 약속한 기호를 사용하여 나타낸 지도. 지도에서 기호와 범례를 보니 소방서의 위치를 쉽게 찾을 수 있어. 기호의 의미는 범례를 살펴보면 쉽게 알 수 있어. 땅 위에 있는 정보를 지도의 기호로 간단히 표시하고 범례를 활용해 읽으면 무엇이 어디에 있는지를 쉽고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지도에 표시된 기호와 범례를 활용하여 짝꿍과 함께 다양한 장소를 묻고 답해봅시다. 화성 향령 우체국보다 남쪽에 있는 초등학교는 몇 개일까? 두 개의 초등학교가 있어. 우리들 사이. 기호의 색깔에도 의미가 있어요. 지도의 기호는 사물의 모습을 본뜨거나 특징을 이용해 만듭니다. 지도에 사용하는 기호는 색깔에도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같은 모양이라도 색깔이 다르면 그 의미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검은색 세모는 산을 나타내지만 빨간색 세모는 화산을 표시할 때 사용합니다. 빨간색, 빛이나 열과 관련된 것, 관광지 등을 표현할 때 사용해요. 초록색, 밭 등 식물과 관련 있는 곳을 표현할 때 사용해요. 해수욕장, 폭포 등 물과 관련된 것을 표현할 때 사용해요. 파란색, 검은색은 관공서, 건물, 철도, 도로, 산 등의 기호에 쓰여. 넷, 지도에서 축척은 왜 필요할까요? 오늘은 주원이와 어린이 도서관에 가기로 한 날이야. 도서관을 찾아가려고 스마트폰으로 도서관의 위치를 검색했어. 우리 둘 다 같은 곳을 검색했는데 왜 지도가 달라 보이지? 스마트폰이 고장난 걸까? 실제 땅의 모습을 작은 종이에 그대로 옮겨 그릴 수 없어서 지도에는 일정하게 줄여서 나타냅니다. 지도에서 실제 거리를 줄인 정도를 축척이라고 하는데 축척을 보면 실제 거리를 얼마나 줄여서 나타낸 지도인지 알 수 있습니다.
디지털 영상지도로 축척 알아보기. 국토정보 플랫폼 누리집에 접속한 후 통합지도 검색에 들어가 지도를 보며 물음에 답해봅시다. 지도에서 축척은 축척 막대로 확인할 수 있어. 위와 같이 지도를 축소하거나 확대할 때 축척 막대가 어떻게 변하는지 이야기해봅시다. 이렇게 표시된 지도에서의 일 센티미터는 실제 거리로 일 킬로미터를 뜻해. 일 킬로미터의 거리를 이동할 때 걸리는 시간을 참고하면 어느 정도의 거리인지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야. 축척 막대의 거리 표시가 오십 킬로미터와 이백 미터일 때 보이는 우리 지역의 범위는 어떻게 달라지는지 살펴보고 이야기해봅시다. 가에서 다 지도는 축척이 다른 지도입니다. 나 지도처럼 넓은 지역을 간략하게 나타낸 지도는 우리 지역의 위치를 알아보기 좋습니다. 다 지도처럼 좁은 지역을 자세하게 나타낸 지도는 우리 지역의 모습을 자세히 살펴보는 데 알맞습니다. 지도는 축척에 따라 자세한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쓰임새에 맞게 활용합니다. 다섯, 지도에서 땅의 높낮이는 어떻게 나타날까요? 아빠가 지도를 보여주시면서 주말에 등산하고 싶은 산을 골라보라고 하셨어. 이번엔 높은 산에 도전해보고 싶은데 이 평범한 지도에서 산의 높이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분명히 무슨 단서가 있을 텐데. 지도에서 땅의 높낮이를 알 수 있게 해주는 단서를 찾아 친구들과 이야기해볼까요? 이 선이 뭘까? 땅에도 주름이 있나? 지도에 왜 여러 가지 색을 사용했을까? 지도에서는 높고 낮은 땅의 실제 모습을 평면에 나타내려고 등고선을 사용합니다. 등고선은 지도에서 높이가 같은 곳끼리 연결하여 이은 선으로 등고선에 쓰이는 숫자는 땅의 실제 높이를 나타냅니다. 지도에서 땅의 높이를 색깔로 나타낼 때 대체로 높고 높이가 낮은 곳은 초록색으로 표현하고 높이가 높아질수록 노란색, 갈색 등으로 나타냅니다. 지도에서 등고선과 색깔을 함께 이용하면 땅의 높낮이를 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평면도는 물체를 바로 위에서 내려다본 그림을 말하고 단면도는 물체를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똑바로 잘랐을 때 그 아래 생김새를 나타낸 그림을 말한대. 여섯, 우리 생활 속 다양한 지도를 찾아서 활용해볼까요? 아, 미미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이 사라졌다. 미미랑 산책하려고 집에서 나올 때부터 내가 계속 들고 있었는데 어디에서 잃어버렸지? 미미 장난감을 본 사람들이 있다면 그곳이 어디인지 나한테 알려줄 텐데. 미미야, 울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줘. 꼭 찾아줄게. 어린이가 미미의 장난감을 찾으려고 작성한 글과 그 글을 사람들이 남긴 댓글입니다. 보고 물음에 답해봅시다. 아린.
미미의 소중한 장난감을 찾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동탄 칠동 주변에서 사진 속 장난감을 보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사진과 비슷하게 생긴 강아지 장난감을 방금 초등학교의 남쪽에서 봤어요. 동탄 행정복지센터에서 서쪽 방향으로 약 팔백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던데요. 동탄호수 주변에서 강아지 장난감을 봤어요. 빨리 가보세요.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지도를 활용해 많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가본 적이 없는 장소를 손쉽게 찾아갈 수 있고 방문하고 싶은 곳의 정보를 미리 얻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지도에는 필요한 내용만 간략하게 나타낸 약도, 도로의 상황을 파악하여 길을 안내해주는 길 도우미 지도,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대중교통의 경로를 알려주는 노선도, 시설물의 구조나 비상대피로 등을 알려주는 시설 안내도 등이 있습니다. 안전. 화재 경보음이 울릴 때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당황할 수 있어요. 미리 피난 안내도를 살펴보고 피난 동선을 확인해두면 위급 상황에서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어요. 색깔을 구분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위한 지하철 노선도를 만들어 제공하고 있어. 이번 주제에서 배운 내용을 정리하며 우리의 과일 바구니를 채워봅시다. 시작하기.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하기. 지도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위에서 내려다본 땅의 실제 모습을 일정한 약속에 줄여서 나타낸 것입니다. 만일 답할 수 있으면 일 번 사과 색칠하기. 오른쪽으로 한 칸, 위쪽으로 두 칸 이동하기. 지도의 요소를 말해보세요. 만일 답할 수 없으면 교과서 십사, 이십오 쪽을 살펴본 후 이 번 사과 색칠하기. 방위표, 기호, 범례, 축척, 축척막대, 등고선 등이 있어요. 위쪽으로 세 칸 이동하기. 일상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지도를 말해보세요. 약도, 노선도, 길 도우미 지도, 관광 안내도, 삼 차원 입체지도, 피난 안내도 등이 있습니다. 만일 답할 수 있으면 삼 번 사과 색칠하기. 이. 우리 지역의 위치와 특징. 이 주제를 배우면 나는 행정구역을 나타낸 지도에서 우리 지역과 위치를 찾을 수 있어요. 우리 지역의 지리정보를 조사하고 다른 지역과 비교할 수 있어요. 지리정보를 활용해서 우리 지역의 특징을 정리할 수 있어요. 택배는 어떻게 정확하게 도착하는 걸까? 땅의 생김새가 무엇을 닮았니? 하나, 지도에서 우리 지역의 위치를 찾아볼까요? 선생님께서 다른 지역에 있는 학교에 보내려고 준비해주신 택배 상자를 봤어. 그 중에는 경기도에 위치한 안성시와 안산시로 가야 할 택배도 있더라고. 주소가 비슷해서 택배 기사님이 헷갈릴 것 같은데 받는 사람에게 제대로 도착할 수 있을까?
다음은 보낸 사람과 받는 사람의 주소 일부가 적힌 택배 상자입니다. 보낸 사람, 경기도 화성시. 받는 사람, 경기도 안성시 원곡초등학교 사 학년 일 반. 보낸 사람, 경기도 화성시. 받는 사람, 경기도 안산시 안산 원곡초등학교 사 학년 일 반. 받는 사람의 주소를 비교해보고 같은 점과 다른 점을 이야기해볼까요? 택배가 도착해야 할 지역을 지도에서 찾아 각각 색칠해봅시다. 행정구역이란 나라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려고 나눈 지역을 말합니다. 우리나라는 북한 지역을 제외하면 특별시 한 곳, 서울특별시와 특별자치시 한 곳, 세종특별자치시와 광역시 여섯 곳, 제주광역시, 인천광역시, 대구광역시, 울산광역시, 부산광역시, 광주광역시와 도 여섯 곳, 경기도, 충청남도, 충청북도, 전라남도, 경상남도, 경상북도, 특별자치도 세 곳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강원특별자치도, 전북특별자치도. 이 넓은 범위의 행정구역 안에는 시, 군, 구 등 좁은 범위의 행정구역이 있습니다. 행정구역이 나타낸 지도에서 우리 지역 시, 군, 구의 위치를 찾을 수 있습니다. 둘, 우리 지역의 면적과 인구를 조사해볼까요? 오늘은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간 고모네 집에 가기로 한 날이야. 버스를 타고 한참을 온 것 같은데 엄마는 아직 우리 지역인 고모 집에 도착하려면 멀었다고 하셨어. 버스가 우리 지역을 빙빙 도는 것 같지도 않은데 우리 지역은 도대체 얼마나 넓은 걸까? 어떤 지역의 넓이를 면적이라고 합니다. 지역의 면적은 행정구역의 변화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기도 합니다. 인구는 일정 지역에 사는 사람의 수를 말합니다. 지역의 인구는 출생이나 사망, 이사 등에 따라 줄어들기도 하고 늘어나기도 합니다. 우리 지역의 면적과 인구는 시, 군, 구청에서 발생하는 안내책자나 지역 누리집의 소개 및 통계 연보 등을 참고하여 조사할 수 있습니다. 면적과 인구는 지역마다 다릅니다. 우리 지역의 면적과 인구를 다른 지역과 비교하면 지역의 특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역의 면적과 인구 비교하기. 경기도, 가평군, 화성시, 수원시. 지역의 면적이 넓으면 인구도 많지 않을까? 통계 자료로 확인해보자. 통계, 수집된 자료를 한눈에 바라보기 위해 일정한 규칙에 따라 숫자로 나타낸 것. 면적, 가평군 팔십사 점 칠 킬로미터, 화성시 육백구십구 점 사 킬로미터, 수원시 백이십일 점 킬로미터. 인구, 가평군 육만 삼천이백육십팔 명, 화성시 구십이만 이천구십이 명, 수원시 천이백삼십오 아, 백이십일만 육천구백육십오 명. 우리 지역의 인구 정보를 찾아볼 수 있어요. 우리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관련된 여러 정보는 통계 지리정보 서비스 누리집에서 찾아볼 수 있답니다. 우리 지역의 다양한 정보를 살펴볼 수 있구나. 우리 지역과 다른 지역의 인구 정보를 비교하여 살펴보고 서로 다른 특징을 이야기해 봅시다. 우리 지역보다 인구가 많은 지역을 찾아볼까? 지도에서 지역을 선택하면 해당 지역의 통계 정보를 볼 수 있어. 어느 지역을 살펴볼까? 셋! 우리 지역의 지형을 살펴볼까요? 친구들과 함께 사진 전시관에 다녀왔어. 우와, 우리나라 곳곳에 이렇게 멋진 풍경이 있다니. 잠깐만, 우리 지역을 찍은 사진은 없는 걸까? 우리 지역에도 멋진 모습을 지닌 곳이 많은데 어디를 소개하면 좋을까? 우리가 직접 찾아보자. 우리 지역의 모습이 담긴 사진을 찾아 이야기해볼까요? 설악산 국립공원, 강원특별자치도 속초시. 주변보다 높이 솟은 산들이 모여있는 곳. 오산평야, 전북특별자치도 익산시. 낮고 평평한 넓은 땅과 그 사이를 흐르는 긴 물줄기. 상주 은모래비치, 경상남도 남해군. 바다와 녹지가 만나는 곳. 독도, 경상북도 울릉군. 바다로 둘러싸인 땅. 디지털 영상 지도로 우리 지역의 지형 살펴보기. 국토정보 플랫폼 등의 누리집에 들어가서 우리 지역의 지형을 살펴보고 물으면 답해봅시다. 우리가 사는 땅의 생김새는 다양합니다. 높게 솟아오르는 땅이 모여있는 곳도 있고 낮고 평평한 땅이 펼쳐져 있는 곳도 있습니다. 땅 사이로 강이 흐르고 있는 곳, 바다와 땅이 만나는 곳, 땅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는 곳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땅의 생김새를 지형이라고 합니다. 지형은 지역에 따라 서로 비슷하기도 하고 다르기도 합니다. 넷, 우리 지역의 기온과 강수량을 조사해볼까요? 매화꽃을 배경으로 찍은 사진을 할머니께 보내드렸더니 할머니께서 사시는 전라남도 광양에는 이미 매화꽃이 졌대. 우리 지역은 매화꽃이 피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꽃이 피는 시기도 지역마다 다른 걸까? 지역 축제가 열리는 시기를 보고 두 지역의 축제가 서로 다른 시기에 열리는 까닭을 이야기해볼까요? 우리 지역의 강, 기온과 강수량은 계절에 따라 어떻게 다를까? 대기의 온도를 기온이라고 합니다. 기온은 크게 계절의 흐름에 따라 변하지만 계절이 같아도 지역에 따라 기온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강수량이란 일정한 지역의 일정 기간 비, 눈 등으로 내린 물의 양을 모두 합한 것을 말합니다. 강수량 역시 계절과 지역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우리 지역의 기온과 강수량 조사하기. 기상자료 개방 포털 누리집에서 우리 지역의 기온과 강수량을 나타낸 자료를 살펴, 찾아보고 빈칸을 완성해봅시다. 다섯, 우리 지역의 특징을 정리해볼까요? 친구들과 역할을 나누어 우리 지역의 지리 정보를 담은 자료를 만들기로 했어. 중원이는 기온을, 로운이는 인구를 정리해서 설명하고 싶다고 하는데 나는 어떤 주제를 정리하지? 위치, 지형, 강수량? 그래, 이걸 맡아볼까?
우리 지역의 지리 정보를 조사한 내용을 살펴보면 지역의 특징을 종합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지리 정보, 위치, 면적, 인구, 지형, 기온, 강수량 등과 같이 어떤 장소나 지역의 특성을 알려주는 지식과 정보. 내가 조사한 내용과 친구들이 조사한 내용, 그 밖에 다양한 자료를 활용해 우리 지역의 특징을 정리합니다. 우리 지역의 지리 정보를 함께 정리해보자. 나는 우리 지역의 인구를 정리하고 싶어. 우리 집에서 살펴본 통계 자료를 정리할, 정리할게. 나는 우리 지역의 지형을 정리할게. 디지털 영상 지도로 살펴본 모습을 정리할래. 지역의 누리집에서 안내책자, 홍보원 실물 등에서 얻은 정보를 정리하면 되겠다. 우리 지역 정, 지리정보 책 만들기. 일 단계에서 사 단계에 따라 우리 지역의 특징을 정리한 지리정보 책을 만들어 봅시다. 일 단계. 모든 별로 우리 지역의 지리정보 중에서 정리하고 싶은 주제를 나눠 맡아 오른쪽 표에 이름을 적어요. 이제까지 배운 내용과 조사한 자료를 참고해 내가 맡은 주제를 모든 친구들에게 알기 쉽게 설명해요. 삼 단계. 모든 친구들이 설명해준 내용을 참고하여 활동자료 오에 나의 우리 지역의 특징을 주제별로 정리해요. 활동자료 오에 제시된 방법대로 지리정보책을 완성해요. 이. 모든 친구들과 서로의 지리정보책을 살펴보며 우리 지역의 특징을 떠올려 봅시다. 우리 지역의 특징을 좀 더 이해할 수 있게 됐어. 스스로 정리하기. 이번 주제에서 배운 내용을 정리하며 우리의 가위바구니를 채워봅시다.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하기. 우리 지역의 위치는 어떻게 파악할 수 있나요? 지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일 답할 수 있으면 일 번 사과 색칠하기. 지리정보에 해당하는 것을 말해보세요. 만일 답할 수 없다면 교과서 삼십사에서 사십칠 쪽을 살펴본 후 이 번 사과 색칠하기. 면적, 인구, 위치, 지형, 기온, 강수량 등이 지리정보에 해당돼요. 위쪽으로 세 칸 이동하기. 삼. 우리 지역의 지리정보를 말해보세요. 여름에 기온이 높고 비가 가장 많이 내려요. 저수지, 산, 천 등이 있어요. 만일 답할 수 있으면 삼 번 사과 색칠하기. 단원 마무리. 인공지능 우리북과 함께하는 단원 정리. 지도 요소, 지리정보, 지도. 지도란 무엇인가요? 위에서 내려다본 땅의 모습을 일정한 모습 축에 따라 줄여서 나타난 것을 말해요. 일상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지도를 보여주세요. 약도, 피난 안내도, 지하철 노선도. 지도의 요소에는 무엇이 있나요? 방향이 위치한 방위, 지도에 쓰인 기호와 그 뜻을 알려주는 범례, 지도에서 실제 거리를 줄인 정도로 나타낸 축척, 땅 높이가 같은 곳을 연결한 등고선이 있어요. 지도를 이용해 지도의 요소를 보여주세요.
축척, 방위표, 등고선, 범례. 우리 지역의 위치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우리나라 지도에서 시도 단위의 행정구역을 파악하면서 우리 지역 시, 군, 구의 위치를 확인해보세요. 우리 지역의 지리 특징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위치, 면적, 인구, 지형, 기온, 강수량 등 지역의 지리 정보를 조사하고 다른 지역과 비교해보면 우리 지역의 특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단원 마무리. 어린이를 위한 관광지도 개발하기. 친구들아, 우리 지역에 놀러와. 우리 지역에서 어린이들이 좋아할 만한 장소를 찾아 관광지도를 만들어보자. 친구들이 정해진 시간에 알차게 다닐 수 있도록 방문 순서도 참고로 표시해주자. 난 친구들에게 우리 지역에 있는 바닷가에 가서 갯벌 체험을 해보라고 추천하고 싶어. 좋아, 그럼 계획을 세우고 역할을 나누어 볼까? 친구들이 발표한 다양한 관광지도 중에서 내가 가장 가보고 싶은 곳을 골라봅시다. 이. 일에서 그 관광지도를 선택한 까닭을 이야기해봅시다. 일. 장소 정하기. 우리 지역의 관광 안내 책자나 지도 등을 보고 어린이들이 방문하면 좋을 장소를 정합니다. 설문조사, 면담 등으로 우리 반 친구들이 다른 어린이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장소를 알아볼 수도 있습니다. 이. 관광 정보 알아보기. 우리 모둠이 정한 장소를 인터넷으로 검색해 방문 시간, 실제 방문한 사람들의 후기 등 관련 정보를 확인합니다. 이동 경로 계획하기. 디지털 영상 지도를 활용해 장소의 위치와 이동하는 데 걸리는 시간 등을 확인하고 방문 순서와 이동 경로를 정합니다. 사. 관광지도 제작 계획서 완성하기. 조사한 자료를 바탕으로 우리 지역을 방문하는 어린이들을 위한 관광지도 제작 계획서를 작성합니다. 도움말. 관광지도를 만드는 모든 친구들의 이름, 소개하고 싶은 곳, 소개하고 싶은 까닭, 방문 순서 및 이동 경로 등을 넣어 계획서를 작성해요. 오. 관광지도 발표하기. 우리 모둠이 계획한 관광지도를 만들어 친구들에게 소개합니다.